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치프레스 하실 때 어깨가 아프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우리가 헬스장에 가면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벤치프레스라고 하는 동작은 등이 펴지고 날개뼈가 안정성 있게 받쳐준 상태에서 팔을 앞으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그런데 이 동작을 하시면서 어깨가 아픈 대부분의 원인은 등이 구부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굽어진 등만 잘 펴주고 운동을 해주면 대부분의 벤치프레스 어깨 통증은 잡을 수 있습니다. 먼저 벤치프레스를 하기 전 워밍업 동작인데요. 폼 롤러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폼 롤러를 여기다가 대고 누우신 다음 양손을 머리 뒤로, 그 상태에서 내 등의 가장 굽어진 부분을 쭉 펴주면 됩니다. 이때 그냥 내려가시는 것이 아니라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 주시면 좋습니다. 들이마실 땐 코로 들이마시고 내쉴 땐 입으로 바람 소리를 내면서 내뱉어주세요. 더 이상 내가 숨을 내뱉지 못할 만큼 내뱉게 되면 아랫배에 힘이 약간 들어올 겁니다. 그 아랫배의 힘을 유지해준 채 등을 펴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 워밍업을 끝낸 후에 굽어진 등이 잘 펴지는 느낌이 난다면 준비는 끝입니다. 등이 펴졌던 그 느낌을 기억하시고 벤치프레스를 진행할 겁니다. 그대로 누워주신 상태에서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더 이상 공기를 내뱉지 못할 때까지 뱉어줍니다. 그러면 아랫배 쪽에 힘이 들어갈 거고요. 그 아랫배 힘을 걸어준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폼 롤러 워밍업을 해줄 때 느꼈던 그 등에 펴지는 느낌을 가지고 그대로 허리가 아닌 등 부분을 펴게끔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배, 등의 힘이 풀리지 않은 채로 벤치프레스를 진행해줍니다. 만약 이렇게 해도 어깨에 불편함이 생긴다면 두 발바닥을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강하게 밀어줍니다. 그러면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오면서 상체가 약간 들리는 느낌이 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코로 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뱉어줍니다. 그렇게 아랫배 힘이 들어왔으면 등 부분을 다시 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벤치프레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남자분들께서는 특히나 중간에 있는 등이 굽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중간 등이 제대로 펴지지 않은 상태에서 벤치프레스를 하게 되면 등이 제대로 펴지지 않아서 날개뼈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날개뼈가 제대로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깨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등까지 제대로 펴주기 위해서는 폼 롤러 워밍업을 통해서 내 등의 중간 부분, 거울로 봤을 때 가장 굽어있는 부분을 펴주시고요. 그 펴진 느낌을 그대로 벤치프레스 할 때 똑같이 적용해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등에 굽어진 부분만 펴려고 노력한다면 아마 허리가 꺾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서 배의 힘을 약간 걸어준 다음 벤치프레스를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